자, 박수가 좀 작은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환영합니다. 야, 오, 야, 벌써 이렇게 막 어린 친구들도 환호성을 지르고 있습니다. 아, 야, 대단합니다. 사실 제가 오늘 살짝 좀 사자 느낌으로 의상을 준비했는데 세 분의 등장을 보면서 와, 정말 웅장한 세 마리의 사자가 등장하는 그런 멋진 카리스마 있는 등장이었습니다. 자, 세 분의 소개를 좀 들어보도록 할 텐데요. 오늘 좀 특별히 맡으신 캐릭터의 노래 한 소절을 살짝 들어보면서 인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 가능하실까요?
해보겠습니다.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우리 조형균 배, 배우님께서 부탁드리겠습니다.
노래 먼저 하나요?
네, 노래 먼저 가능할까요? 인사 먼저 할까요?
아, 노래부터 하겠습니다.
노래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노래 먼저.
갑자기 소리 지를 수도 있으니까 놀라지 마시고요. 나에게 형제는 없어. 모두 끝났어. 나에게 남은 건 수치와 가득한 분노 밖에 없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와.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어, 이번에 디즈니에서 어, 개봉하는 무파사의 타카 더빙을 맡게 된 뮤지컬 배우 조형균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 다음 우리 또 어, 긴장되시겠지만은 네, 노래 한 소절 부탁드리겠습니다. 긴장돼요.
네가 머무르는 자리, 날 향한 몸짓과 눈빛, 날 보면 설레는 마음, 내 곁에서 더는 숨지 말아줘. 내게 말해줘 너라고. 안녕하세요. 네, 무파사에서 사라비 역할을 맡은 도율희라고 합니다.
네, 환영합니다. 숨지 않고 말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자, 마지막 네, 한 소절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거의 노래라고 하기보다는 네, 가장 인상적인 제가 제일 좋아하는 한 파트를 하겠습니다. 바이바이 와와와 와와 바이바이. <laughs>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야, 멋진 더빙.
네, 메인 빌런 키로스 역할을 맡은 배우 조형균입니다. 고맙습니다. 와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일단은 정말 우리 세 배우님께서 오늘 오신 분들 위해서 귀한 시간 내주셨습니다. 자, 먼저 이번 작품에 참여하게 된 우리 소감을 좀 간단하게 조금 또 한 분 한 분 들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역시 첫 번째로 우리 조형균 배우님께서 한 분 한 분씩 순서대로 들어보겠습니다.
네, 어, 개인적으로도 디즈니 작품들을 너무너무 좋아하는데 진짜 하나도 빠짐없이 다 챙겨볼 정도로 좋아하는데 너무 영광스럽고요. 어, 또 특히 라이온킹은 또 뮤지컬로도 굉장히 유명한 작품인데 또 그거의 프리퀄 작품인 무파사라는 작품에 또 참여하게 돼서 일단 뭔가 저 스스로도 가문의 영광으로 생각할 정도로 어, 다시 한번 할 수 있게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가문의 영광까지. 네.
네, 저도 이 무파사의 사라비 역을 할 수 있어가지고 가족들이 너무 정말 너무 좋아해 주셔가지고 어, 저도 너무 영광스러웠고, 그리고 디즈니 자체에 이렇게 참여할 수 있는 것 자체가 너무 감사하고 저도 빨리 이 영화를 보고 싶다는 생각이 너무 듭니다. 어, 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네, 나이가 들수록 점점 어려지는 것 같은데, 네, 이 동심의 세계로 이 모두를 위한 동화를 하고 있는 디즈니에 참여하게 돼서 정말 저 역시 그냥 개인적으로 너무 좋고요. 그리고 제 친구 아이들한테 뭔가 네, 큰 자극이 되는 것 같아서 <laughs> 삼촌이 이런 것도 하는구나를 알려주게 돼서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저음이 굉장히 또 멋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 오신 분들을 위해서 또 우리 특별한 선물을 준비하셨습니다. 우리 좌석 추첨 이벤트를 저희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가 호명하는 분들은요, 손을 들어주시면 저희 스태프분이 직접 선물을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분 한 분 먼저 좌석 골라주시면요, 몇 열에 몇 번이라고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주인공 호명되시면 손만 들고 계시면 됩니다.
네, 어, 제가 그냥 아무나
네, 맞습니다. 자, 오늘 뽑히신 분께는요, 우리 배우분들의 친필 사인이 적힌 포스터와 우리 무파사 라이온킹 오리지널 굿즈가 선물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아, 아, 뭔가 저는 이렇게 뽑기 하는 줄 알았는데.
네, 저희가 좀 시간 관계상 어, 네.
어, 알겠습니다. K열!
K열!
K열이 혹시 어디죠?
K열 손 들어볼까요? K열? 어, 맨 뒤쪽이에요.
아, K열. 육 번.
육 번 어디 계십니까? 손 들어주시고 저희 스태프분이 직접 전달드리겠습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그 다음 우리 배우님께서 제가 들어드리겠습니다. 네. 어, 어, 감사합니다. 자, 몇 년에 몇 번일까요?
G열 칠 번.
G열의 칠 번입니다. 어디 계실까요? 네, 저쪽에 계십니다. 축하드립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G열의 칠 번. 자, 마지막 세 번째 주인공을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D열, D열의 육 번 하겠습니다.
D열의 육 번입니다. D열의 육 번 축하드립니다. 우리 어린 친구가 당첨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저희가 정말 다양한 이야기를 들어보고 싶은데 시간이 벌써 빨리 지나가가지고 준비된 내용이 있지만 그래도 마지막 인사를 좀 가볍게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순서대로 한 분 한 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이렇게 내일 이제 본격적인 상영이잖아요. 그 전에 어쨌든 이렇게 프라이빗하게 먼저 볼 수 있는 자리에 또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어, 앞으로 이제 무파사가 여러 상영관에 상영될 텐데 오늘 보시고, 어, 이제 개봉이 되면, 어, 정말 가족, 사촌, 직계 가족까지 많이 많이 홍보해 주시고 무파사가 많은 분들이 사랑받을 수 있는 그런 작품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조형균 배우님의 따뜻한 말씀이었습니다.
네, 저도 오빠가 말씀해주신 것처럼 너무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 어, 진짜 음악 그리고 그 막 이런 영상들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꼭 시사회 이후에 더 많이 보러 와주셨으면 좋겠고 굉장히 따뜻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많이 보러 또 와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도율희 배우님의 마지막 인사였습니다.
네, 추운 날 이렇게 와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네, 정말 좋은 작품인 것 같습니다. <laughs> 어, 더빙하면서 몇 번 이렇게 몇 장면을 살펴봤는데 정말 종합 선물 세트 같은 작품인 것 같습니다. 가족분들이랑 아니면 좋은 친구분들이랑 오셔가지고 따뜻한 겨울 꼭 선물해 드릴 수 있는 작품이니까 많이 사랑해 주세요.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지현준 배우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자, 우리 조금 아쉽지만은 마지막 단체 촬영 한 번만 하고 종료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배우님들 앞쪽에 자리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저희가 세 번 사진 촬영 함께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배우님들께서 벌써 오늘을 위해서 사자 머리띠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첫 번째 포즈는요, 여러분들이 마치 사자가 된 것처럼 손을 올려서 어흥 해주시면 좋고요. 두 번째는 하트, 손하트를 해주실 거고, 마지막 오른손 들면서 화이팅 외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준비가 되면은 바로 사자 포즈 할 겁니다. 자, 준비가 됐으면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소리도 낼 거예요. 어흥이라고. 자, 첫 번째 손 올려주시고 사자가 된 것처럼. 자, 준비. 자, 하나, 둘, 셋. 어흥. 자, 두 번째는 손을 올리고 하트 모양. 뭐 볼하트도 괜찮고 함께 하트도 괜찮습니다. 자, 하트 준비. 자, 하나, 둘, 셋. 하트. 자, 마지막 화이팅 하겠습니다. 오른손 먼저 뜨시고, 자, 제가 무파사 하면 화이팅 외치겠습니다. 준비해 주시고, 무파사 화이팅!
자, 서서 한 번만 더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배우님들 잠시만 서주시고요. 네, 구도를 좀 보고 혹시 세 번 똑같이 포즈 찍을까요? 어흥만 가겠습니다. 자, 마지막 어흥. 자, 무파사 라이온킹의 대박을 위해서 자, 마지막까지 큰 목소리로. 자, 하나. 자, 준비. 하나, 둘, 셋. 어흥. 자, 박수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귀한 시간 내주신 우리 세 분의 배우님께도 다시 한번 감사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시간이 너무 짧아서 아쉬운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무파사 라이온 킹 스페셜 무대 인사 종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특별히 하루 전에 보는 만큼 재밌었으면 이